안녕하세요, 써니티비 윤냉입니다.
네, 여러분, 써니입니다. 네, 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 번씩 주세요. <laughs> 제가 만든 탈출맵입니다. 자, 얼른 표지판이나 읽으래요.
<laughs> 네, 오늘 윤냉이의 컨텐츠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냉이의 컨텐츠. 어.
자,
아, 안 돼!
어.
이건 진짜 실수였어. 어.
자, 이 탈출 맵은 스토리 형식이므로 맵이 화려하지 않습니다.
네.
안녕, 우리 써니티비야. 어,
멤버들 안 적혀 있었니? 안녕, 써니티비 멤버들.
저기요?
네. 어, 맞다.
전 멤버가 아니라서.
<laughs> 이런 썰렁 아재 개그. 아.
아, 입술 아파. 호랑이가 담배피던 시절에 사람들이 써- 어, 사람들이 왕궁을 구경하는 거야. 아, 그래서 윤냉이. 그럼 시작하기 전에 규칙은 다들 알고 있지? 잠깐만. 규칙 어기기! 어. 아, 알았어.
조용히 하고 빨리 시작해.
뒤돌으시오. 아, 맞다. 어, 안에 있는 분들 해석이야.
응, 아니.
어디 보자. 뭐야, 이거.
호랑이가 담배집, 어, 담배 피던 시절 사람들이 쓰던 용어야.
우나카카 아르파? 아, 입술 아파서 웃고 싶어.
내가 해석해 그래. 여긴 어디지?
우르기샤다스.
저길 봐!
아르데비데스카. <laughs>
저기에 빛이 모아.
아, 입술 아프다. 아르르르
뛰어가보자.
다다다디.
<laughs> 나 그렇게 안 적어놨거든? 어, 고마워.
지기도 복가는데.
우리가 윈도우를 끊었네?
공주리가 해.
아빠, 그건 허락할 수 없어요!
진짜도? 가루사?
무슨 말이지?
아르안디스.
통영 물량을 먹어봐야 되겠어.
도다기도.
동양 물량.
도세게?
꿀꺽 꿀꺽 꿀꺽. 단 아무.
아빠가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야?
아, 그거, 그거 먼저 아니야.
그래?
<laughs> 아빠도 내 맘대로야.
왕자는 누가 하냐?
<laughs> 아버지, 그분이 오셨습니다.
그래, 가뭐.
아빠, 제발 그 자리는 가지 마.
안 된다 했지, 짜샤.
아빠! 나 죽는 걸 보고 싶어?
너 아빠한테 하는 태도가 그게 뭐야? 바다. <laughs> 이게 무슨 상황이지? 공주에게 물어봐야겠다. 공주 보러 가시오.
<laughs> 진짜. 그래서
똑똑.
누구냐?
전 버섯마을에서 온 바다라고 합니다. 버섯마을에서 바다가 와? 바다에서 사는 거 아니야?
이름이 바다야.
지금 어떤 상황이죠?
지금 어머니께서 한 여자에 의해 살해당했어요. 전 그 상황을 목격했어요. 그 한 여자는 아버지가 좋아하는 바디라는 사람이에요.
이거 바디가 아니라 비디 같은데.
<laughs> 잘못 적어놨어요.
바디? 어디서 들어본 이름인데.
하지만 아버지는 그 사실을 모르고 계세요. 그래서 혼인신고서를 쓰러 가셨어요.
그럼 막아야죠. 밖에 있는 건물에 계실 거예요.
밖으로 나가시오. 하얀 건물. 근데 저기 나가면 이제 엔딩. <laughs> 아닙니다. 진짜 엔딩 무시하고 이제 진짜.
자, 엔딩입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마음대로 엔딩을.
안녕하세요, 바디씨.
네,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여기는 바다고 여기는 바디군요.
네. 당신이 바다이고 전 바디예요.
아,
바다.
바다. 어디서 들은 목소리?
와 이름.
뭐야, <laughs> 이름이 뭐야? 어? 바디는
바다야, 눈치를 챘니?
누나. 누나? <laughs> 누나라고?
어, 누나였어.
어떻게 살인을 두 번씩이나 할 수 있어?
내 인생, 내 맘이거든?
내 인생이 달라졌다. 아!
바디가 당신의 누나?
아유, 아유. 어떻게 된 일이냐면,
국조건물.
어떻게 된 일이냐면, 엔딩.
<laughs>
사실 바다가 일곱 살 때의 일이죠. 나야?
죽어! 죽으라고! 아, 야, 야, 너 먼저다.
<laughs> 뭐야, 이거. 내려봐. 누나, 유치원 갔다 왔어.
죽어!
어?
죽으라고!
튕겼다.
뭐? 맵이 너무 커서 그런가?
진짜 죽었어.
죽으라고! 아! 파란 곰이 죽고 계시는 환경, 환경을 보고 계십니다. 들어오너라. 이리 오너라.
기다려라. 어? 내가 나갔다.
왔냐?
기다려라. 기다린, 어, 왔다.
왔다. 어.
날 때렸네요.
때렸다.
잠깐만, 기다려봐.
네가 아빠해.
바디, 안 돼! 안 돼! 무슨 일이지?
누나가 피수, 피투성이에, 아, 누나가 피투성이에 칼을 들고 나에게 걸어온다.
누나기?
옆에는 아빠의 시체를 들고.
이게 시체야 너무 하얗다. 밖으로 도망쳐!
아니야! 아직!
아, 뭐야.
바다야, 이제는 너의 차례야.
도망가자! 어이, 문 있다.
아, 잠깐만, 안 나가죠. Easter egg야.
Easter egg가 어딨어?
없어.
뭐야, 이씨.
정말 간단해.
끝이야?
있잖아, 여기. 안 보여?
네, 여기까지 사연이에요.
아니, 아니, 표지판 있잖아.
<laughs> 아이.
내가 얼마나 이걸 힘들게 적은 건데.
이렇게 공주의 아버지는 바디와 결혼을 취소하고 바디를 고소해 바디는 징역 삼십 년을 판정받았다. 바다와 공주는 서로에게 호감을 가져 둘이 결혼을 하여 행복하게
납니다. 되었답니다.
어이,
End.
대문자로 안 썼다.
귀찮아.
E E A D 맞나? 기억이 안 나네.
이엔드. 이엔디 아닌가?
E N D.
드.
너 A라 썼어.
어. 아, 설마. 내, 내 진짜.
E A D. 네, 그러면 여기까지 써니.
잠깐만. 나, 나, 아, 나 잠깐.
음,
써니? 아, 아닌데?
내가 써니야.
어, 잠깐만. 설정 잘못했어. 내 디테일을 보고 있어.
빨리 빨리.
이웃네?
이었습니다.
안녕.
영상을 끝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허무했지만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요. 댓글 한 번씩. 그럼 안녕!
뭐래냐?